인도를 축복합니다. 인도의 하루속히 우상문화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불가촉 천민인 슬럼가 주민들이 구원되게 하시고 자립되게 하소서. 인도의 불신 힌두 마을에 인도 목회자들이 파송되어 성도와 교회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인도의 모든 종족에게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미전도 종족을 품고 헌신할 사역자들이 일어나게 하사 인도 복음화가 빛의 속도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인도 각지에서 테러를 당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여 주옵소서. 힌두교 원리주의자들에 의해 박해받는 성도들이 더욱 강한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 인도를 복음화하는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가격한 힌두교 원리주의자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셔서 핍박을 멈추게 하시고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인도의 머리끝에서 머리를 안수하시고 가슴을 안수하시고 배를 안수하시고 손을 안수하시고 발을 안수하시고 인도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주님의 보혈로 충만하게 하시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복음화된 민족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 우주적인 영광을 돌려드리는 축복의 민족으로 선교의 민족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